서른 살이 된 기분은?
안 좋습니다. 없다. 제가 기사 찾아볼 때 이제 연관 검색으로 같이 나오시는 분. 친하게 지내요.
그래서 시키는 음료는?
핫초코, 호리,
상위 먼저 하위 먼저.
하이, 눈 오는 날, 블로킹. 나한테 관심 가질 때. 그 저도 모르겠어요. 언제부터 부, 부끄러우면 빨개지더라고요. 아, 지금도 힘드네요. 아, 생각하기 싫습니다.
지석이보다 더 좋은 동생이 있다.
없다. 사랑, 톰규민. 규꾸라지는 뭔가 별론데. 욕, 씨, 남자답다. 경기 이겼을 때, 땀냄새? 아, 어제 연습할 때 동혁이가 얼굴 받쳐가지고 눈물 났어요. 김규민이 있다? 아, 몰라요. 지석이가 알아. 학민이 형.